안녕하세요. 달리는 이곳은 청주시 흥덕구 지동동입니다. 앞에 보이는 단독주택이 오늘의 주인공이고요. 고급주택 촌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차고지가 있고요. 대문을 통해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청주 시내와도 멀지 않고 대전과도 가까운 위치고요. 조경 매우 잘 돼 있고 마당이 넓습니다. 도심 근교에 이 정도 평수를 가진 주택은 흔치 않고요. 무엇보다 병원들이 가까이 있어서 거주하시기에 좋습니다. 조경 좋고 마당 넓고 도심과 가까운 전원주택입니다. 닭소리도 우렁차고요. 그렇습니다. 사실 전원주택이라고 하면 병원, 마트 이런 편의시설과 필수시설들이 멀어서 거주를 꺼려 하시는 분들이 요즘에 많으신데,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말이 전원주택이지 사실 도시지역에 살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다 보니까 그런 부담감이 훨씬 적으실 거예요. 오두막도 있고요. 작은 텃밭들도 있고 조경도 잘 가꿔져 있습니다. 그럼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실, 층고가 매우 높은 집이고요. 첫 번째 방, 이곳은 차고지와 연결된 곳인데 현재는 차를 안 갖고 계시다고 하시나요? 운전을 안 하신다고 하셔서 차고지는 현재 창고로 쓰고 계시고요. 지금 보신 창고 말고 차고지에 또 창고가 있습니다. 두 번째 방, 거실 화장실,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고요. 천장 층고 매우 높죠. 거실 앞쪽으로 개인 정비실을 마련해 놓으셨어요. 이곳에서 운동, 독서 이런 거 가능하시고요. 전면 view, 알록달록하니 마음이 편안해지는 view입니다. 난로 설치해 놓으셨고요. 난방을 이 난로로 주로 하는 건 아닙니다. 난방은 보일러로 따로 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안방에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화장실 딸려 있고요. 창문도 뺐습니다. 지금 나는 부스럭거리는 소리는 제가 신은 신발에서 나는 소리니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바 설치되어 있고요. 바 뒤쪽으로 이렇게 디귿자형 주방이 있습니다. 건물 뒤편, 주택 뒤편 공간이고요. 다용도실, 세컨 주방이고요. 원목 자재를 많이 사용하셔서 안정감과 아늑한 느낌을 줘요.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창고가 있고요. 방이 하나 있습니다. 고급주택촌에 위치한 주택이고요. 2층 화장실. 그럼 오늘 보신 단독주택 정보 소개해 드릴게요. 충청북도 청주시 흥덕구 지동동 서청주 톨게이트 부근에 위치해 있고요. 대지 면적은 267평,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 주차는 2대 가능하고요. 건물 연면적은 54.4평, 사용 승인은 2007년 1월 19일에 받은 지상 2층의 단독주택입니다. 1층 방 3개, 욕실 2개, 2층 방 1개, 욕실 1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취사는 전기, 난방은 LPG, 상수도 방식의 단독주택입니다. 내부 계단 있는 복층 구조예요. 매매 금액은 12억, 대출은 없으나 매매 금액의 40에서 60% 정도 가능하고요. 실투자금도 12억, 이 경우 평당가는 450만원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부디 있을 때 잡으세요. 그럼 전 손님들 연락을 기다릴게요.